자, 첫 번째 문장 봐봐. 자, 일치하지 않는 걸 했는데 첫 번째 문장 보니까 tarsier라는 것은 뭡니까? 영장류인데요. 자, 어떻게 쥐보다도 크지 않는 영장류다 라고 했지. 쥐보다 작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러면 문장 자체는 그냥 여기까지 갔죠. Tarsiers are not 영장류다. 됐어? 그럼 뒤에가 뭐가 생략됐어? 생략됐겠지. 바로 not이 나올 수 있겠냐? 뭔가 which are not. 자, 이런 것들은 are not much bigger than the rat. 이 문장이겠지. 이해돼? 바로 not이 나올 수는 없잖아요. 이해됐지? 자, 이런 문장들을 알고 그냥 가자. 이거지. 알겠지? 이 정도까지는 나오지 않겠지 뭐. Their resemblance to the rat. 쥐와의 유사성이 부각됩니다. 자, 뭐 때문에? 여기는 때문에, 뭐에 의해서 그지만 뭐 때문에 그죠? Their thin tail. 이런 꼬리 때문에 그지? 가는 꼬리 때문에 쥐하고 부각된다. 쥐하고 비교가 많이 된다라는 문장이다. 됐지? 이런 것들은 여기는 뭐니? 꼬리지? 됐어? 계속적인 용법이야. 꼬리는 is much longer. 더 깁니다. 훨씬 더 길어요. Their overall body length. 자, 전반적인 몸 길이보다도 훨씬 더 길다. 이 문장이죠. 그래서 1번이 나와 있는 게 몸통보다 긴 꼬리를 지니고 있다. 오케이? 대답해줘. 자, tarsiers are completely nocturnal. 자, 모든 어떻게 이런 tarsiers. 자, all이라는 거 하나 보고 가면은 all 다음에 복수가 나오면 복수동사, 단수동사 나오면 단수동사라 있죠? 알겠지? 이따 또 all 또 나와. 알겠지? all은 자체적으로 사물이면 단수, 사람이면 복수라겠어. 자, 그래서 are야. 모든 이런 것들은 완전하게 어떻게 nocturnal, 야행성이고 have a number of remarkable physical adaptation. 자, 주목할 만한 육체적인 이런 적응력을 가지고 있다, 그지? 자, a number of는 무슨 뜻이다? many의 뜻이지? 많은 이런 뜻이야. 많은, 자, 주목할 만한 육체적인 이런 적응력이 있다, 이거지. For this lifestyle, 삶에. They have an excellent sense of the hearing. 자, 청력이 굉장히 좋다 이거죠? 나왔어요. 이렇게 한 문장 보고 한 문장 보고 가는 거야. 알겠지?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 하나 정도만 보면 되겠지? 됐어? 혹시 하나 더 본다면은 비교급 강조로서 much라는 것, 이런 것 정도까지. 근데 우리는 이런 건 알고 있지? 자, Tarsiers also have an enormous eye. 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In comparison, 이런 비교해 볼 때, compare, 비교해서, 뭐과 비교해서, comparison with지? 뭐과 비교해서, their body size. 자, 몸 크기에 비해서 굉장히 큰 눈이 있는데, 설명이 나왔어요. 세미콜론 나오고, their eyes make up nearly one-fourth the size of their face. 얼굴 크기의 약 4분의 1이라는 거지.
이쁘냐? 눈이 막 컸어. 우리 강아지 중에서 눈 크게 뭔가? 치와와인가? 아. <laughs> 개인적으로 조금 <laughs> 개인적으로 막 몸통보다 눈이 한 4배 정도 큰데 4분의 1인데 어때? 좋아? 좀 징그럽겠지? 자, 여기까지 나왔고요. The habitat of the tarsier. 자, tarsier의 이런 서식지는, 습생지는 is generally tropical rainforest. 이 정도 아니죠? 열대 우림죠? 그리고 they are found in the dense bamboo thickets. 그래서 그들은 발견됩니다. 밀집한 대나무 이런 숲에서 발견된다 이거죠. During the day. 자, 하루 동안에, 자, 여기서 해석 잘해야 돼. 하루 동안에 그들은 어떻게 이런 구멍에 살아요. 어떤 구멍이냐? In tree trunk죠. 됐어? 자, in tree trunk. 자, 여기 봐라. 잠깐만. 그 다음에 and 하고 나왔어요. 그들은 이런 구멍 속에서 삽니다. 이런 나무 구멍에서 살고요. 여기, 그리고 여기가 져버리면 이렇게 잘라버리는 게 아니라 이 문장 잘 보자. 어둠 속에서 이렇게 해버리면 안 돼. 자, 이 문장을 어떻게 해석하면 그들은 살아요. 이렇게. 낮 동안에 그들은 살아요. 이렇게 나무의 구멍 속에서 그리고 어둡고 두껍게 뒤얽힌 초목 속에서 삽니다. 이거야. 알겠지? 이걸 해석을 잘못해버리면 아, during the day가 있으니까 아, 어두울 때는 <laughs> 이렇게 낮 동안에는 어디서 살고 어두울 때는 어디서 삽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돼. 알겠니? 그래서 혹시라도 해석한다고 하면 여기서 하나 주의하세요. 알겠죠? 이거 형용사야. 알겠지? 네. Thickly. 자, 어두운 초목 속에서야. 이게 dark가 꾸며주는 게 어떤 거야? vegetation이야. 그지? 그러면 tangled는 형용사니까 이렇게 꾸며주겠지. 이 형용사를 꾸며주는 건 thickly. 이건 부사고 이렇게 꾸며주고 여기서는 바로 직접적으로 이렇게 오는 거야. 이해됐지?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낮에가 나왔으니까 밤에가 나왔잖아요. 됐어요? 자, 여기서 해석 주의. 밤에 they hunt for insect, spider and small lizard. 도마뱀 같은 것들을 한다. 채식 위주가 아니지. 답은 여기 나왔죠? Tarsiers can 자, rotate라는 건 돌리다지. rotation. 자, their head. 고개를 돌립니다. At least 적어도 이런 뜻이에요. 적어도 108 degrees 180도 정도 돌려요. 이런 것들은 자, 여기서 이 which라는 것은 어디를 더 받고 있어? 준이 여기 봐. which라는 거 어디를 받고 있어? 전체 문장을 받고 있어. 알겠지? 여기 degree가 아니고 앞에 전체 문장이야. 알겠지? 이런 것들은 give them 그들에게 wide field of vision. 자, 여러 시야를 확보해 준다는 거죠. Spotting prey. 됐어?
자, 그래서 답은 몇 번이냐? 채식 위주의 먹잇감을 찾아다닌다. 아니죠? 아유, 대답도 안 하고. 맞지? 네. 예. 질문 있어? 없어?
아, 이거 언제 다 해요?